안녕하세요. 행복을 더해주는 미카 그림방 꽃니 글꽃입니다. 남동구 평생학습관에서는요, 코로나 기간 이 년간 강사은행 소속 강사들을 대상으로 강사 학교 교육도 있었고요. 또 열심한 교육과 활동의 결과물로 이런 남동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강사들의 홍보용 책자를 지난 연말 이십일 년 십이월 연말에 책자를 발간하게 되어서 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남동구의 강사은행에 수록돼 있는, 소속돼 있는 강사들만 해도 사백오 명이 된다고 합니다. 남동구 관내에 강사은행이 있어요. 강사은행에 소속돼 있는 강사들이 사백오 명인데요. 그 강사들 중 강사 학교를 수료한 강사들이 이천십육 년도부터 교육을 받아서 코로나 시기에는 또 시대 흐름에 따라서 필요한 교육들을 강사 역량 강화하는 교육과 또 발맞추어서 어떤 교육을 해야 되는지 강사 분과 소속 강사들이 모여서 또 협의와 회의, 회의와 협의를 거쳐 또 이런 홍보용 책자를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예, 시민 참여 교육이 있고요. 이 책자에는 시민 참여 교육 담당하고 있는 선생님들을 먼저, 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인문 교양 교육 강사들이 있습니다. 기업체나 뭐 종교시설이나 학교, 뭐 공부방 등에서, 어, 생활의 질을 높여주기 위해서 문화생활을 원한다든지 하는 곳에서는 이 홍보용, 강사 홍보용 책자를 보시고 강사분들을 초빙해서, 어, 좋은, 음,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문화시설을, 어, 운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십일 년도에, 어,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같이 예, 선생님들, 어, 네 분이나 다섯 분씩 이렇게 조별로, 어, 네 팀, 여섯 팀 네, 네 팀이었죠. 네 팀. 네 팀이 어, 프로그램을 개발했는데요. 어, 저는 이 조에 속해서 육아 원정대 프로그램을 운영했었습니다. 어, 선생님들이 참 능력도 많으시고 어, 다재다능하셔서 참 재밌게 했었습니다. 인문교양교육 강사 신은하 영어 선생님이십니다. 인문 교양교육 강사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문화예술교육 강사 성명옥입니다. <laughs> 저는 예쁜 손글씨와 캘리그라피, 폼아트를 교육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시기라 어, 출강은 못하고 있고요. 공방에서 수업하고 주문 제작 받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그래도 어르신 캘리그라피를 주로 출강을 했었어요. 그리고 평생학습관에서 어, 새로운 프로그램을 어, 개발해서 어, 조별로 선생님들과 함께 육아 원정대라는 음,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활동을 했었습니다. 문화예술교육 강사 선생님들이 주로 남동구에는 제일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 책자를 보시고 또 강사분들을 초빙하시는, 하시고 싶어 하시는 기관에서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카 그림방에서는 강사 홍보용 책자 오늘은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